안녕하세요, 대산하우징입니다. 오늘은 성북구 정릉동에 나왔습니다. 총 1개동 9세대고요. 여기가 정릉역이랑 도보 4분 거리의 초역세권이에요. 초등학교랑 정릉시장 가깝고요. 정릉동에선 유일하게 평지에 위치해 있어요. 주차는 겹주차이고요. 내부 보도록 할게요. 현관입니다. 일괄소등 스위치, 그리고 키 큰 두 칸 신발장, 중문 시공되어 있고요. 현관에서 거실이 바로 보이는 구조네요. 먼저 2번 방부터 보도록 할게요. 2번 방 사이즈 2950에 2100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주방, 거실이랑 주방이랑 분리되어 있고요. 디귿자 주방이고요. 싱크볼, 그 위에 환기창, 인덕션, 안쪽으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앞으로도 공간이 있습니다. 거실 폭은 2930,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앞쪽으로 조금 막혔어요. 그 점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메인 화장실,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3번 방입니다. 사이즈 2650에 2180 나오고요. 다용도실이랑 연결되어 있습니다. 보일러, 세탁기 배치할 수 있는 다용도실이고요. 안방 보도록 할게요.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사이즈 3640에 2420 정도 나옵니다. 이쪽으로 여분 공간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 앞쪽으로 화장대 배치되어 있습니다. 적당한 사이즈의 안방 화장실. 안방은 슬라이딩, 붙박이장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가격대는 있지만 초등학교랑 초역세권이라 가격 방어 충분히 되고요. 자세한 내용은 제목 아래 더보기를 확인해 주시고요. 매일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